그래도 여지껏 내 놈 때문에 아주 먹고 살고 등자식도 살았어 이놈아.
아저씨 계세요? 무지하게 높긴 높구나.
아, 나는 끝방 사는 사람이야.
전 오늘부터 저 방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. 눅눅한 방 좀 말리려고 애써 피워놓은 내 연탄불인데 그쪽이 왜 뺏어 쓰는 거냐고.
이봐, 새벽에 하도 배가 고파갖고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잠깐 빼갔어. 빼가다 보니까 깜빡했던 거고, 깜빡하다 보니까 졸려갖고 잤어. 그 한 집 사는 사람들끼리 그런 거 갖고 야박하게 굴어야겠나?
눈에 뵈는 게 많아서 이게 뭔지도 모르고 방정식이나 써?
이거 뭔데?
요요요, 이 문어 날개.
아이, 나 진짜 어? 회 돌리다가 운 좋으면 따고 운 안 좋으면 잃고 뭐 그런 아마추어가 아니라 프로라고요. 프로, 테크니션 프로. 가슴이 막 떨려요?
아니 막 떨리는 거 치려면 사지까지 막 떨리지. 내 집에 이런 사기꾼이 살다니 말이야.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지?
이미 아저씨 나한테 처음부터 지고 시작을 했으니까 내가 먼저 손을 써놨다 뭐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. 게임 끝났어. 난 땡 잡았거든요. <laughs>
아이 어떤가. 한번 해봤는데 우연이겠지. 말하고? 난 그것이 처음일세. 그 독신 뭔가 하는 것도 모르겠고.
선생님.
내 너 같은 놈하고 무슨 대화를 하겠냐? 에이.
아, 선생님 제발요. 예? 제 진심 좀 알아주십시오. 아, 그렇게 해라도 해야 돼. 제 진심 좀 알아주십시오, 선생님.
아 이놈이 정말 진짜 저리 안 가. 에이씨.
여기 묻었다고. 여기, 여기, 여기.
이게
야, 잠깐만.
무슨 말?
아, 나 진짜 선생님 미쳐버리겠네. 아, 꼭 그렇게 뭐 여자의 몸이다 이렇게 말해가.
그만해요, 진짜.
헤이! 하! 야! 와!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따!
그 조직에서 나오는 대가로 손가락까지 잘리셨대. 다 끝났어, 다 끝났다고. 아, 별일 없으셨냐고요.
아이 그럼 죽는 일도 두렵지 않은데 무슨 별일이 있었겠나?
형이 건달인 것도 알아. 근데 그래도 아저씨 남는 거 보고는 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무리 건달이라지만 너무하잖아. 도망칠 때 도망가더라도 아저씨 남는 거 보고는 갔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미령아, 미령아!
아, 네!
왔으면 어른한테 인사할 생각은 안 하나.
죄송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아이 이놈 어서 가기나 해.
저 감사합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
빨리 가.
감사합니다. 나 갔다 올게.
안 가나? 산다는 게 마냥 괴롭고 힘든 것만은 아니지. 아니 그러니까 다들 가슴속에 한 가지씩 희망이란 걸 품어보는 게 아니겠어?